학원가에서 벌써 이십오 년 전에 만나가지고 계속 대화하다가 이번에 어, 한국 청소년 드림 연맹이라고 해가지고 어, 거기서 지금 회장으로서 있으면서 그 학생들 봉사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있어요. 그 학부모님들이 주위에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왔어요. 와가지고 명찰 작업하느냐고 해서 정신없어요. 맨날 일만 시켜요. 그래서 오늘 왔는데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하고 엄상우님 다 그 같은 밴드고, 그리고 한, 그 현재 철도공사?
지하철 공사 다녔습니다.
아, 지하철공사에 근무하고 있는데 오늘은 쉬는 날이라고 일찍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그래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동영상을 취미로 즐기고 있는 이일성입니다. 별명은 헌승일성입니다. 제가 이름이 일성이라는 이름이 단명수라서 헌승으로 갈았기 때문에 두 가지 같이 씁니다. 그 네이버에서 헌승일성 치면은 제가 전에 했다 망한 사, 그 식당의 이름이 나옵니다. 한번 거기서 구경해 보시고요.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톨 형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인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 에, 뭐야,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 원래 이게 책 출판 기념이 아니라 다른 의도였습니다. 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오늘은 그냥 편하게 그냥 어, 서로 친구처럼 에스엔에스가 무엇인가도 한번 느껴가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사라고 했는데 아까 여러분들이 축사를 다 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미리 다 해가지고 김이 다 빠지는 건데. <laughs> 사실 축사를 뭐 앞에 책에 썼기 때문에 제가 무슨 축사의 말을 할 거 있겠냐 했더니 책 그대로 얘기해주면 된다 그래 왔습니다. 그래서 책을 다시 읽으면 또 재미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아까 했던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축사에도 그런 얘기가 좀 들어있습니다만 저는 시를 잘 모르지만 시라는 게 사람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그대로를 말을 그대로 할 수 없으니까 축약해서 정리해 주는 게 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 시집은 참으로 훌륭한 낙서가 아닌 시일까요? 그 참 별명이 좀 별스럽습니다. 별명이 걸레입니다. <laughs> 아마도 본인은 이 별명을 싫어할 것 같아요. 틀림없이. 근데 제가 거기에 의미를 많이 부여합니다. 만약에 정말 비난적으로 얘기한다면 축사가 안 되겠죠? 자, 걸레가 무슨 일을 합니까? 걸레. 걸레가 지나간 자리는 깨끗해지지 않습니까? 자기 몸은 더럽혀질지 몰라도 주변을 깨끗하게 하고 정리해주고 아름답게 만드는, 그래서 옛날에 걸레시 중광, 걸레시, 걸레시 식스님 있었죠. 예. 우리 김중열 선생은 알게 모르게 저 난곡에도 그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기도 하고, 또 우리
에, 제가 우리 그 김중열 선생님하고 여기 오면 그래도 가장 오래된 친구가 아닌가 그랬더니 더 오래되신 분이 아까 미소 말씀하셨는데, 에, 제가 우리 그 김중열 선생님하고 여기 오면 그래도 가장 오래된 친구가 아닌가 그랬더니 더 오래되신 분이 아까 미소 말씀하셨는데.
무명 배우 한톨 김중열. 오만한 마음 품속의 야망 가득하게 품어왔던 어제로 그런 젊은 시절 꿈만 가득했건만 품지 못할 허드렛일 잊어가더라. 스스로 꿈을 일깨워 보다듬어 뜨거운 모래사장 끌어안아서 넘나드는 해변가 물결에 실려 이뤄질 격정 하나씩 씻겨 가련다. 무명 배우 한톨 김중열. 오만한 마음 품속의 야망 가득하게 품어왔던 어제로 그런 젊은 시절 꿈만 가득했건만 품지 못할 허드렛일 잊어가더라.
스스로 꿈을 일깨워 보다듬어 뜨거운 모래사장 끌어안아서 넘나드는 해변가 물결에 실려 이뤄질 격정 하나씩 씻겨 가련다.
그래서 제가 <laughs> 주인이 한 톨인데 제가 두 톨이면 건방지잖아요. 그래서 나는 반톨인데요. <laughs> 그래서 스스로를 별명을 가지고 오늘 다시 한톨을 중심으로 우리가 똘똘 뭉치게 됐으니까 한톨 선생님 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또, 또, 저, 노래 한 곡 나누, 뭐 여러 가지로 좀 사회 어렵지 않습니까? 자. 검은 하늘 가운데 아니야 또 보이지 않아. 어디로 가야 어디에 있을까 누가 인생이란 강물이 같이 부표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우리가 함께 서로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다시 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우리가 함께 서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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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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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의 세상을
사랑 그대로. 한톨 김중열. 내가 사랑받으려 살아가느냐, 사랑을 위해 사랑을 피우려고 어줍은 세월에 알았기에 뒤늦게 사랑을 던져주니 때때로 벌거벗은 유격에 시달려도.
없으신가요?
네,
네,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하여튼 여자들은요, 여자들은요, 근데 남자가 돈으로 보이나 봐요. 예. 아, 지난번에 그자도 제가 이렇게 많이 기대 올라간 거 보면은, 요즘에 보면 우리 나이 오십, 뭐, 오십 중반, 육십 대면 다 퇴직하고, 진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가 외가에서 이렇게 태어나갖고 외가를 이렇게 많이 따르고 <laughs> 외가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 오 년 전, 한 삼 년 전인가 미투데이, 네이버에 미투데이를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권면을 주셔갖고 제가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뭐 여러 가지 글도 읽고 하는데 참 글이 참 좋더라고요.
경렬. 예. 아이고, 뭐, 아, 제, 아니, 그 집들 다 왔네. 제주시. 예. 한마디 하세요. 왜 안 해요? 한마디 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낭송을 너무 잘하셔갖고 제가 떨리는데 저는 그냥 우정으로다가 또 사랑으로다가 <laughs> 읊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김중열, 한톨 김중열님의 이 글을 보는 순간에 무엇을 느꼈냐면은요. 사랑스러운 누이. 아, 이건 저를 모델로 썼구나. <laughs> 이거를 그래서 제가 이걸 읽는 순간에 필이 꽂, 필이 꽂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읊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두 개.